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직도사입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로직 또 함께 깊이 있게 공부해 보시죠. 네, 오늘은 어, 울트라비트에 대해서 한번 어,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이 울트라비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어, 강의를 몇, 여러 강에 나눠서 한 게 있으니까 만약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 울트라비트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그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시면 가볍게 여러분 요 강의 하나만 가볍게 여러분들이 들어보셔도 어, 울트라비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게 제가 어, 알려드릴 테니까요. 음, 잘 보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드럼 머신이에요. 음, 사실 요즘은 음, 이제 뭐 옛날같이 막 좀 어쿠스틱한 노래들은 남악 드럼을 많이 사용해서 작업하죠. 그리고 저도 여기에 드러머 트랙 있죠. 음, 로직에서 제공하는 이 드러머 트랙 네, 상당히 뭐 좋잖아요. 이 드러머 트랙을 가지고 많이 작업을 하기도 하지만서도 음, 아, 사실 이 뭐 좀 약간 이디엠이나 힙합 같은 그런 노래들은 어, 그런 어떤 클래식한 드럼이 아니라 드럼 머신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로직에서 제공하는 드럼 머신이고요. 아, 제가 이제 로직의 삼 대 축복 중에 하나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바로 울트라비트예요. 그러니까 flex mode 그리고 울트라비트. 아, 여러분 이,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꼭 로직에서 잘 이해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정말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이 전반적인 어떤 그런 그림을 어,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디테일한 건 제가 안 할 거예요. 네, <laughs> 여러분들이 오히려 흥미를 잃으, 잃으시더라고요. 자, 일단 여러분 울트라빗을 불러오는 방법은 어, 여기 악기에서, 악기에서 여러분들이 울트라빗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울트라빗이 여기 있네요. 드럼 신스라고 돼 있죠. 스테레오가 가능하고 multi output이 가능합니다. 어, 예전에 제가 그 드러머 트랙 강의하면서 멀티로 뽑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 울트라비트도 드럼 머신이다 보니까 multi output으로 뽑아서 트랙별로 뭐 킥이면 킥, 스네어면 스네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edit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스테레오 트랙으로 저는 그냥 일단 열겠습니다. 그럼 울트라빗이 왔고요. 울트라빗을 edit하기 위해서 울트라비트를 불러왔습니다. 요 가운데 트랙, 어, 누르면은 edit 창이 열리는 거 아시죠? 이거는 켜고 끄는 거고. 자, 울트라빗이 처음 열렸는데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누르면 기본적인 키트이 어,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지금 튜토리얼 키트을 어, 열어놔서 그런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안 보일 수도 있고 저와는 약간 좀 다른 게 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사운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단 저희는 요걸 쓸 건 아니에요. 예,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뭐 여러분들이 좀 테스트 해보거나 음, 그럴 때 필요한 겁니다. 자, drum kits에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수많은 preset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어, 골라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 preset을 이용하라고 하는 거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저도 이제 직전 강의가 이제 그 알케미 강의도 제가 했었고 하는데, 사실 알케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 접하는 synth예요. 근데 최근에 그걸 가지고 제가 곡을 하나 작업을 했거든요. 어떻게 작업했냐? preset을 가지고 어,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preset을 가지고 접근하는 거를 너무 어, 어렵게 좀 생각하거나 좀 약간 좀 뭐랄까요, 모양 빠진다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건 다 preset에서 시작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새로운 음악을 창조해도 결국엔 preset에 근접한 사운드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어, preset을 꼭 어, 많이 많이 활용하셔서 preset에서 접근해서 여러분의 사운드를 만들어가도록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레트로 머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레트로가 대세죠. 자, 레트로 머신을 열었다면 이렇게 사운드들이 다 채워집니다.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볼륨이에요. 여러분들이 볼륨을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 휠을, 매직 마우스라 이 마우스 휠을 제가 지금 올리고 내리거든요. 예, 마우스 휠을 만지면 이렇게 올렸다 내려갔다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색깔이 변하면 이 트랙을 edit 할 수 있다는 거예요. Mute, solo, panning 있네요. 그죠? 그리고 이건 아웃풋, 어디 아웃풋이다. 음, 이렇게 지금은 뭐 스테레오라 다 그냥 어, 메인으로 아웃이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웃풋을 지정해 줄 수 있는 단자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레트로 synth를 불러왔는데 나는 이 레트로 머신이 아니라 다른 걸 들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또 다시 이걸 눌러서 가지 마시고 이 대괄호 버튼 아시죠? 그러니까 영문 P 버튼 옆에 여러분 대괄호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어, 이 로직에서는 이렇게 사운드가 음, preset이 변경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운드를 찾을 때는 꼭 preset 하나를 열어놓고 이 대괄호를 눌러가면서 어, 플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운드를 찾아가세요. 저는 지금 모던 클럽 요 kit이 상당히 좋거든요. 어, 마음에 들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이 kit을 제가 지금 불러왔습니다. 이 kit에 이 사운드 소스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뭐 예전에 세보니까 스물 몇 개 되는 것 같던데. 자, 이 사운드, 아, 스물다섯 개네요. 그죠? 네, 스물다섯 개의 사운드가 불러와졌고 이 스물다섯 개의 사운드 하나하나마다 여기에 있는 이 synth를 통해서, 그리고 요건 샘플러입니다. 샘플러를 통해서, 그러니까 oscillator 투, oscillator 원이에요.
자, oscillator 아시죠? 소리 발진기, voice. 제 강의를 꾸준히 따라오신 분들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이 oscillator 일, 이를 융합해서 필터를 거쳐서 effector, 여기 이제 dynamic effector를 거쳐서 여긴 또 이큐고, 그리고 여기는 어, envelope, 엘에프오. 자, 이걸 가지고 사운드를 융합해 가지고 사운드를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또 snare에 가면 또 다른 값이 정해져 있고요. 그러니까 이 사운드 하나하나마다 얘가 다 이렇게 만져가지고 사운드 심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사운드를 어, 음악을 모르는 사람이 만들지 않는단 말이에요. 로직에서도 이, 이 로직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뛰어난 뮤지션들을 영입해가지고, 그죠? 다 이걸 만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preset들을 여러분 많이 많이 활용하시면 좋고. 자, 그래서 내가 미디 건반으로 얘를 누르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주를 하면서 어, 여기에 드러머 트랙을 여러분들이 가져올 수 있어요. 자, 일단 실예로 보세요. 제가 어, 지금 드러머 트랙을 열었고요. 자, 얘의 이 사운드를 위로 올려서 미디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얘는 mute 시켜보고, 자, 이 울트라비트가 걸려있는 트랙을 요 미디 신호를 가지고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들리는지. 자, 지금 사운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 한번 요거 노래에 묻혀가지고 한번 들어볼게요. 솔로를 끄고 한번 들어보죠. 자, 사이클 끄고 뭐 계속 한번 들어보죠. 네, 사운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Drum Machine 하나만 걸어도 여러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요 미디 신호를 가지고 얘가 쭉 하면서 어, 이 미디 신호대로 얘가 이제 사운드를 쫙 읽혀가지고 사-, 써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이-, 아시면 됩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 제가 음, 여기에 있는 이 oscillator나 이 이큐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하진 않을게요. 예, 여러분 제가 뭐 이거 옛날 강의, 저 울트라비트 나눠 있는 거에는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까지 굳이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진 않아요. 그냥 울트라비트 Essential이라고 해서 그냥 울트라비트를 여러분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도로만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몇 가지 어, 샘플러를 불러오는 방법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함께 어, 제가 좀 봐드리긴 할게요. 자, 그리고 어, 킥에다가 어, 약간 좀 synth 소스를 넣어가지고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지는 방법 이런 걸 가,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울트라비트가 왜 좋은 거냐, 왜 축복이냐? 어, 이, 만약에 이거라고 한다면 그냥 어, 드럼 가상악기에 지나지 않을 거예요. 뭐 이게 뭐, 뭐 달라, 뭐 드럼 샘플들이 있는 거네. 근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자, 일로 와보세요. 자, full view로 가봅니다. Full view.
여기에 보면 풀 view가 있어요. 자, full view를 눌러 가, 들어가면 이 로직 안에서 여기에 드럼 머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어, 여러분들 그 제가 어, 이제 최근에 어, 드럼 로직 드러머도 많이 쓰지만 이, 이 드럼 머신 울트라비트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네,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이 제 옛날 그 아까 드럼 트랙 지웠습니다. 자, 이 로직 안에서 이 드럼을 연주한 이 예제들을 정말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얘가 알아서 연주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하나만 있냐? 아닙니다. 여기에 눌러보면 네, 지금 씨 마이너스 일 제가 이거를 눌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게 나와요. 자, 근데 지금 보면 요 full view를 보니까 얘네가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 예, 얘가 지금 시그널이 있는 데에만 요게 솟아 있는 걸 여러분 보실 수 있어요. 그죠? 예. 자, 이게 뭐냐? velocity예요. 자, 그리고 게이트를 걸 수 있는데 게이트는 뭐냐면 이걸 열어주는 정도예요. 자, 다시요. 자, 이게 어, 잘 보시면 네, 끄고요. 자, 일 번을 눌러서 이걸 열어주면 게이트가 열립니다. 자, 이게 무슨 개념이냐? 이게 어, 지금 요, 요거는 그냥 하나 킥 빵 쏘는 거라 여러분들 잘 안 들릴 수 있는데, 자, 요로 갈게요. 얘. 자, 얘를 만약에 어, 지금 플레이를 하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 이런 소리가 나요. 하지만 게이트를 쭉 열어버리면 빰 하고 열립니다. 예, 이게 바로 게이트의 개념이에요. 자, velocity와 게이트 값을 여기 정해줄 수 있고, 그리고 이 킥, 예, 볼륨을 또 약간 키워가지고 조절할 수도 있죠. 자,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게 뭐냐? 예, 여기 심긴 겁니다. 소스가. 그래서 플레이 해보면 이거 하나만 있냐? 아니에요. 또 있어요. 이것만 있냐? 아니에요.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edit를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좀 거센다 싶으면 볼륨도 약간 줄이면 되고, 또 눌러보고 오픈 하이햇도 눌러보고요. 얘는 좀 게이트를 길게 가져가 보고. 예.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이게 상당히 유용하죠? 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음, 얼마든지 에, 이 edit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좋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edit 한 게 여러분 뭐 마음에 들면 이거를 저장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저 쳤던 그겁니다. 이게 어떤 건, 어떤 거냐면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원래 이제 강의 준비하면서 저장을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Save As를 눌러서 이거를 저장을 하면요. 여러분들의 뭐 이름으로 저장하면 이 패턴이 그대로 입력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원래 거, 자, 보면은 이게 모던 클럽이죠. 원래 걸 불러오면 다 리셋이 되죠. 음, 그러니까 뭐 마음껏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씨 원이었고요. 자, 그래서 좋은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리듬을 드러머 트랙으로 가이드를 해놓으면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음, 사이클을 이제 불러 해놓고요. 사이클을 해놓고, 음, 플레이를 해놓고요. 그리고 들어요. 울트라비트를 틀어놓고, 어, 약간 좀, 어, 또 내가 눌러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노래에 묻혀가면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의 비트를 만들어가고 완성해 나갈 수가 있어요. 상당히 좋죠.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 완성됐다 이거예요. 자, 완성되면 어떻게 하냐? 여기에 보면은, 아, 이 땡땡땡땡땡땡땡땡이 있어요. 자, 얘를 클릭해서 뭐 이 글씨가 뜨죠? Drag to Arrange Window. 얘를 그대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비트만큼, 비트만큼 여기에 미디 리전이 옮겨가는 걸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예를 들면 또 나는 이게 아니고 또 씨 샵 원이 더 마음에 들었어. 그럼 씨 샵 원을 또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씨 샵 원이 또 여기 와요. 그럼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면 이제 어떤 사운드가 나냐면 여기 시퀀스는 끄고요. 예, 겹쳐날 수 있으니까. 이제 시퀀스가 꺼져 있어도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가져가서 이제 뭐 나는 이게 좀 뭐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껏 수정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요건 뭐 지우자. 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운드를 이제 다 플레이를 해서, 음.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뭐 있는 뭐 velocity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아, 뭐 정해가지고 뭐 줄여주고, 이렇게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사운드를 에디팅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여기 보면 note length가 있죠. 이건 길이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 길이가 여기 삼십이까지 돼 있잖아요. 음, 나 이렇게 길게 필요 없다. 그럼 여러분들이 줄여가지고 예를 들면 뭐 한 십육까지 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삼십이까지 많이 사용하고요. Resolution은 음, 해상도인데 원래의 뜻은 어, 이것의 에, 박자예요. 팔분의 일로 하면은 약간 좀 느려집니다. 네, 십육으로 하면 다시 원래 아까 그때 되고 삼십이로 하면 빨라져요. 네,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패턴 모드는 이제 one shot trigger는 이제 한 번 누르면 쭉 가는, 뭐 한 번 누르면 그냥 끝까지 쫙 플레이 되는 거고, sustain은 누르는 동안 뭐 플레이 되는 거고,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조절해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잘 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재밌잖아요. 그리고 여기 스윙감도 이렇게 줄 수 있고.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로직에 아주 좋은 기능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패턴 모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패턴 모드 어, 활용하실 때는 꼭 on으로 해두시고요. 네. 자, 지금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음, 여기 밑에 보면 패턴 일부터 이십사까지가 있습니다. 패턴 일부터 이십사가 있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 뭐냐면, 어, 이 패턴의 이름들이 있잖아요. 보면 이게 상당히 좀 특이하잖아요. 씨 마이너스 원 그리고 C 샵 마이너스 원. 이거는 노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키보드에 씨 마이너스 원부터 이제 여기 보면은 씨 제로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C 샵 마이너스 원은 어, 지금 제가 눌러버려가지고, 네, 자, 이걸 누르면 이 패턴이 연주가 돼요. 근데 만약에 제가 어, D다, 음, 아니면은 그냥 어, 이거대로 할까요? G다. 지금 G를 누르면 이게 연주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그 one shot trigger 아까 말씀드렸는데 sustain은 누르는 동안 되고, toggle은요, 누르면 다시 처음부터 뭐 이제 연주가 되고, 뭐 어떤 그 기능들에 대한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요거를 이렇게 한 것과 아, 이 두 개가 다른 거죠. 예, 여기서부터 다시 처음이 돼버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연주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제가 미디 건반을 가지고 있다면 미디 건반을 누르면 이렇게 연주가 되는 거예요. sustain은 누르는 동안만.
네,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되는 거고, toggle 모드, 음. 다시 누르면 꺼져버리고, 예. Toggle step on one은 예, 가다가 누르면 다시 처음으로 갑니다. 예, 이런 식으로. 네, 다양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패턴 모드를 켜두면 이 제 미디 건반이나 혹은 이 미디 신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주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예를 뭐 이걸 바꿔볼까요? 네. 네, 그럼 이제 어떻게 들리겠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들어볼게요. 자, 네, <laughs> 뭔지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디 심긴 거는, 어, 요런 건데, 예, 요 사운드에 따라서, 요 사운드에 따라서, 요 미디 건반 노트에 따라서 이 패턴들이 다른 게 연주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런 기능이 있어서 상당히 좋아요. 네, 바뀌죠? 네. 네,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좋죠. 네, 그리고 여기, 어, 여기에 보면은 요 매트릭스 창 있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또 마음껏 좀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우클릭을 하면요, 뭐 여기 있는 노트들을 카피할 수도 있고요. 카피하면 뭐 당연히 여기다 붙일 수도 있겠죠. 아, 이런 식으로, 음, 붙죠. 예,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every downbeat에 downbeat에 심을 수도 있고, every upbeat에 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를 랜덤하게 바꿔라 해가지고 있는 노트들을 랜덤하게 바꿔서 여러분들이 아이디를, 아이디어를 좀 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 있는 것들을 reverse 해라. 그래서 쭉 바뀝니다. 앞뒤로, 앞뒤로 바뀌고. 그리고 뭐 shift left one step 해가지고 한 칸씩 밀 수도 있고요. 네. 뭐 이분의 일 비트를 이렇게 뭐 움직일 수도 있고, 뭐 또 다시 옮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기능도 있어요. 뭐 오른쪽으로 한 스텝 옮겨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create replace, 뭐 만들면서 뭐 좀 교차, 이게 뭐야, 대체해라 임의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약 상당히 많은 이 매트릭스에도 기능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가지고 응용하면 또 전혀 또 새로운 노래들이, 예, 새로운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아, 만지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누르면, 음, 요 밑에, 음, 또 이제 게이트와 더불어서 또 velocity도 여러분들이 만질 수 있고 스윙감도 줄 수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좀 원하는 대로 마음껏, 아, 좀 이렇게 좀 작업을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울트라비트는, 어, 요런 거예요. 요런 겁니다. 기본적인 기능들은 여러분 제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울트라비트, 어, 많이 많이 좀 애용하시면 좋겠네요. 상당히 또 좋은 악기라, 음, 여러분들, 어, 음악 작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